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까다로운 임차인 사건입니다. 까다로운 임차인. 내용은 아직 내용 다 안 봤는데 제가 보기엔 좀 까다로운 내용 같은데 한번 볼게요. 네, 여기 지금 임차인이 있고 그 다음에 임대인이 있죠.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 2022년도 5월 달에 이 주택에 대해서 체결을 했고, 임차인이 이런 거예요. 입주부터 계약을 하고 나서 입주를 했을 거 아니에요. 입주부터 벽지, 원인 불명의 소음, 불규칙한 수압에 관해서 임대인한테 수선을 요구했답니다. 자, 수선 의무가 있죠. 자, 보고 올까요? 수선 의무가 있죠. 자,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한테 인도하고 계약 존속 기간 중에 사용 수익한 상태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의무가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제 또 임대인이 이 임대물의 보전에 필요한 행위를 할 때는 임차인이 거절 못한다. 문 열어줘야 된다는 얘기, 문 안 열어주는 사례가 좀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이러한 상태인데 이 사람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임차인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임대인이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여 이 사건 주택에 관한 수선 의무 이행 여부에 관해서 이제 분쟁이 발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임차인하고 임대인이 의견이 있겠죠. 한번 의견을 볼게요. 첫 번째, 임차인의 의견이에요. 주택의 벽지는 누수로 인해서 곰팡이가 발생하여 훼손된 것이며, 피신청이니까 임대인의 소유의 임차 목적물에 발생하는 원인 불명의 기계 소음과 벽간 소음은 수인 한도를 넘은 거예요. 사람이 참을 수 있는 한도를 넘었다, 이런 뜻이네요. 넘었고, 불규칙적인 수압과 장시간의 낮은 수량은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함에 적합한 상태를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임대인이 수선 의무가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임대인의 의견을 좀, 이게 지금 사실관계다 보니까 임대인의 또 의견을 들어야겠죠. 무슨 얘기냐면, 이 사건 주택의, 이 주택이 어떤 주택인지 모르겠지만 벽간 소음이 있다는 걸로 봐서는 이렇게 이제 공동주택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예. 이 주택 현재 누수 발생이 없고 임대차 계약 목적 당시 목적물을 확인하면서 달리 벽지 교체 요구를 하지 않았다. 임차인이. 이는 수선 의무 면제 특약에 해당하며 또 소음 중 층간소음에 해당하는 옥상소음은 수인 한도 내의 소음이다. 그러니까 수인 한도 내의 소음, 그러니까 옥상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있나 봐요. 그 소음은 참을 수 있는 소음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벽간 소음은 인정한다. 그러니까 벽에서 <laughs> 벽간 소음을 인정했답니다. 옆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가 다 들렸나 봐요. 그걸 인정했답니다. 참 특이하네요. <laughs> 자, 낮은 수압과 수량은 기계부품 교체 시간으로 인한 것이면 수선 의무는 이행했다. 뭐 이런 얘기고, 다만 신청인, 임차인이죠. 임차인이 이 사건 주택에 계속 거주함에 지속적인 불편이 발생한다면 임대차 기간 중이라도 계약 해지 합의할 의사가 있다. 계약 해지 해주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laughs> 이게 지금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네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임대 입장에선 까다로운 임차인이네? <laughs> 이제 나가도 돼. 그 계약 해지 합의할 의사가 있다. 이렇게 지금 했어요. 자, 조정을 어떻게 했느냐. 조정 과정이 또 있어요. 조정 과정. 이 사안이 어떻게 되냐면, 벽지, 측간소음, 층간소음, 그 다음에 이제 벽간소음, 이 벽은 옆집을 얘기해요. 벽간소음, 물 수압, 수량 등 관련된 쟁점이 많은 사례예요. 이게 지금 제가 요거 이제 방송하는 이유가 임차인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이게 사실 이거 하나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많이 봤는데 이게 문제예요. 이런 건 좀 많이 이제 그런 사례들은 좀 많이 있어요. 근데 벽지도 문제다, 층간소음도 문제다, 뭐 벽간소음도 문제다, 물도 쫄쫄쫄 나와요, 뭐 등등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를 쟁점 사항들이 많은 사례라고 이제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사례였으면 또한 분쟁 대상이 당장 사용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발생을 했죠. 그래서 신속한 수선 의무 이행이 중요한 사례였다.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조정 절차 진행 중에 당사자들은 조정위원회 통해서 협의를 해가지고 층간, 벽간 소음, 뭐 기타 방음, 방진 시설과 일정한 물, 수압, 수량을 위한 공사 등을 진행해서 해당 문제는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었대요. 그런데 벽지 교체는 임차인의 협조가 필요한 사항이잖아요. 그래서 이 벽지 교체 부분은 임차인이 별도로 원하는 일정에 맞춰서 임대인 작업을 진행해 주는 것으로 합의해서 분쟁을 신속하게 해결했다. 이런 얘기네요. 결국은 뭐 수압, 이건 안 나갔네요. 결국은 임차인이 안 나갔어요. 임대인은 나가길 바랬던 것 같은데 안 나가고, 자, 소음, 방진, 방음 시설 같은 거 하고 그 다음에 수압 수량 공사를 했다는 뜻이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정 결과는 이런 내용으로 됐네요. 벽지 교체 비용 임대인 부담하고 수압과 소음 관련된 부분의 신청은 포기하고 향후 재발 가능성을 우려해서 신청이 임차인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 임대차 기간 종료 기간 중이라도 임대차 계약을 종료할 수 있도록 합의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되게 간단하죠? 그런데 간단하지만 이렇게 이제 까다로운 임차인이 있을 수 있어요. 가끔 보면 저희도 이렇게 아무래도 이제 계속 이제 현지에서 계속 보다 보니까 임차인이 까다롭거나 임대인이 까다롭거나 보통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보통의 경우에는 그 임대인이 까다롭지는 않거든요. 근데 집을 맞춰야 되니까. 근데 임대인이 까다로운 건 정말 <laughs> 그때는 답이 안 나와요. 예. 임차인이 까다로운 경우는 되게 많죠. 뭐 아까처럼 이제 지난번 방송했던 것처럼 물이 안 맞나요? 뭐 물이 안 맞으면 뭐 알레르기가 생기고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층간소음, 벽간소음 때문에 뭐 낮에 들렸다가 밤에 들렸다가 <laughs> 밤에 뭐 노을 봤다가 <laughs> 뭐 하여튼 여러 그런 종류도 있고 그런 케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어떤 경우는 뭐 이제 사례가 되게 많긴 하지만 그 특이한 사례들이 좀 있긴 해요. 저희가 이제 봤을 때도 이런 걸 요구하네 싶은 그런 특이한 사례도 좀 있긴 합니다. 근데 다 맞춰줄 수는 없죠, 그렇게. 예. 어쨌든 예, 오늘 이 지금 조정 사례가 좀 우리가 이제 보통 생각할 수 있는 그 모든 그 수선 의무에 관련된 모든 내용들이 다 나왔어요. 근데 여기 임대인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모든 걸 다 들어줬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걸 뭐 방진 방음을 했다는 건 굉장히 독특한데, 벽간소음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옆집이 시끄럽게 떠드는데 <laughs> 거기에다가 뭐 벽간소음까지 다 이렇게 해줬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벽지가 뭐 그 정도 돼 있네요. 그렇게. 네, 시설과 뭐 이런 것들 다 수리해주고 다 했다 뭐 이런 얘기네요. 이 임차인 결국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의 어떤 까다로운 요청들을 했다는 얘기는 임대차 기간 중에 아마 해지하고 나갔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굉장히 소음에 <laughs> 민감한 분들이 또 있어요. 굉장히 민감한, 뭐 자기는 그 옆에서 조금 소리가 들리면 안 된다 뭐 그런 분도 있죠. 그럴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기는 어떠한 경우에도 <laughs> 베란다가 있어야 된다. 베란다, 발코니가 있어야 된다요. 발코니가.
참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이 지금 보면은 방향, 집이 이렇게 쭉 이렇게 있으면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그 발코니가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는데, 집이 사실 딱 보면은 굉장히 좋은 집이 이렇게 이제 제가 판단했을 때 굉장히 좋은 집이 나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금액도 괜찮고, 그러다 또 고층이고, 또 방향도 남, 뭐 서향이고, 뭐 이렇게 해가 하루 종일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갔는데, 딱 봤는데, 이제 그걸 보고 싶다 해서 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갔는데, 발코니가 없어요. <laughs> 안 할게요. 근데 발코니가 있으나 없으나 큰 차이가 없는 건물이에요, 거기는. 근데 자기는 무조건 발코니 있어요. <laughs> 그런 일도 있었고, 예. 뭐 일단 좀 다양합니다. 예. 사람의 생각이 다 다르니까요. <laughs> 다 맞춰주고 중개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오늘 분쟁 조정 사례, 약간 좀 이거 되게 간단한 내용이긴 했는데 제 나름대로는 좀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임대인의 입장이라면 저는 안 맞을 것 같아요. 사람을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딱 보면 이상한데? <laughs> 느낌이 딱 오면 저는 안 맞출 것 같아요. 이런. 근데 임대인들은 사실 잘 모르잖아요. 뭐냐면은 임대인들은 뭐 부동산에다가 임대해달라고 요청해놓고 임차인이 어떤 사람이 들어오고 어떤 사람이 들어오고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런데 임대인이 까다로운 분 중에 또 이런 분이 한 분 계세요. 아, 참 굉장히 <laughs> 까다로운 분인데 집을 몇 번을 보여줬어요. 몇 번을 보여줬는데 이분은 그 임차인이 무슨 사업을 하는지까지를 원해요. 심지어 땡땡 아이스크림 굉장히 큰 뭐 이렇게 브랜드의 그 사람 숙소를 구하는 그런 경우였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사실은 그 회사에서 돈이 뭐 월세를 이렇게 연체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연체를 막 이렇게 한다든지 하면 좀 불안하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런 <laughs> 아이스크림 그 브랜드를 하는 그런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그런 회사가 들어온다 해도 안 둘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 불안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분은 그 처음에 그 오피스텔을 사고 나서 그 첫 번째 들어왔던 임차인이 그 집을 굉장히 훼손을 많이 하고 나갔나 봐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굉장히 트라우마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하면서 자기 집이 어떻게 될까 봐 하는 불안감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임차료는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분들은. 근데 그런 케이스가 좀 있었어요. 얼마 전에도 있었고. 하여튼 어렵게 어렵게 때 사람들 맞춰서 이렇게 해도 그렇게 까다로운 경우가 좀 있다. 임대인도 까다로운 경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오늘 케이스는 임차인이 <laughs> 까다로운 경우였습니다. 자, 조정 사례도 어느 정도 많이 해드린 것 같아요. 의무에 관련된 사항은 뭐 이 정도 했으면 될 것 같고, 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조정사례 또 추가로 또 설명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